안녕하세요 여러분, 람보네입니다. 아이고, 오늘 엄청 덥네요. 아이고, 들어가 이제. 까망 들어가. 까망이 들어가. 까망아 들어가. 들어가자. 아유, 여기 애들이, 애들이 비가 와, 저기 막 파는 데가 더우니까 막 파고 그래서 움푹움푹 파인 데가 비가 와가지고 거기 다 고여 있고, 아유, 엉망이 엉망. 가을이 더워? 아유, 어쩔 수가 없자, 없다. 우리 영자는 제가 <laughs> 대충 우선 머리를 깎아줬어요, 털을. 아이고, 아파라. 우리 영자 어디 갔냐? 아유, 너무 더워서 안 깎을 수가 없어가지고. 요, 요 놈들 깎아야지, 우리 하늘이. 왜 그래? 영자야! 영자야! 지금 깎다 말아가지고 영자예요, 얘. <laughs> 털 깎다 말았어. 뒤에가 하도 난리를 쳐가지고 다 못 깎았어. <laughs> 아이고, 참. 아유, 그렇게 털 잡으면 안 돼. 어떡해, 로키야. 하늘이 아프다. 로키. 아유, 우리 하늘이가 저렇게 착해. 그대로 그냥 가만히 있네. 맨날. 아, 덥죠, 여러분? <laughs> 너무 더워요. 막 진짜 움직일, 일할 때 그냥, 아유, 땀이 그냥 범벅을 하네요. 너무, 너무 막 습도가 많은 것 같아요, 습도가. 아우, 우리 영자 잘 깎았어, 그래도. 어디 얼굴, 얼굴 좀 봐, 영자야. 뒤에는 깎다 말아갖고 저거 마저 또 깎아줘야지. 아유, 우리 하늘이가 문제네. 털 깎으려면. 아유, 그래 깎아야 될 것 같아. 아우, 더워서 안 돼. 아휴, 막 더우니까 물도 애들이 시원함을 먹어야 되니까 자주 갈아주고 그래야 돼가지고. 우리 꽃비, 우리 반달이.
털 고르기 하는 거야? 반달이? <laughs> 아이고 우리 반달이, 우리 땅콩 앉아있네. 아유, 이제 조금 이제 저거다. 해가 지니까 조금 이제 바람이 살랑살랑 부네. 아, 너무 더워서 애들이 걱정이네. 나도 걱정이지만 막 살이 막 빠져요. 이 더운데 일하고 그러니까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, 제가 살찐 사람도 아닌데 살이 더 빠지니까 남들이 걱정을 많이 하네요. <laughs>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고. 어, 어, 카메라가, 카메라가 제가 뭐가 또 망가졌나 봐요. 카메라가 이상하네. 아, 우리 로키 물 먹네. 샤니 소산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니네들 조금 괜찮지 이제? 해가 질라 하니까 그냥 조금 시원하다. 영자야, 아우 이뻐 우리 영자. 고생했어. 야, 니네 왜 그래? 야, 로키한테 그렇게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야, 안 돼. 어허, 너 이 장난을 너무 심하게 해. 야, 이, 그러지 마. 아, 내 전화기가 이게 망가져 갖고 이게 촬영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. 하여간 음, 제가 또 올리겠습니다. 이거 저 핸드폰이 이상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. 빨리 손을 봐야 될 것 같아. 안녕히 계세요. 또 올리겠습니다.